개선문을 향하는 통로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육이오 전사자도 기리는 그거 있었다고 하는데. 와, 건축물들이 웅장합니다. 안에는 전부 전사자들을 기리는 이름을 적어 놓은 것 같습니다.
나란히 세워놨습니다. 나란히 세워놓고 어떻게 했느냐? 국가상징도로를 만들었어요. 열 배씩 커지고 문의 간격은 두 배씩 늘어나게. 장까지 전달해야 된다 뭐 그러잖아요. 장까지 전달하는 게 아니라 장에서 먹은 유산균이 잔존율이 이 년까지 가요. 그래서 혹시라도 유산균 드시고 효과 못 보시는 분들은 그거 같이 드시잖아요. 이 안에서 계속 누적이 돼서 나중에 체질이 바뀌어요. 제가 그러니까. 진짜 유산균은 세계 최고예요. 그리고 한국에는 백만 유산균을 넘는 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사백오십만이에요. 한국은 백만을 넘는 걸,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사백오십억 마리의 유산균이 캡슐 안에 들어있는 거 전 세계적으로도 없어요. 그 회사가 한국으로 치면은 뭐 종근당 같은 회사예요. 그래서 유산균은 뭐 다들 드시지만 진짜 강추고요. 면역력도 좋아지고, 저 같은 경우는 바뀐 거는 아침에 항상 뭐 설사하고 화장실 한 두 번 갔는데 그냥 딱 한 번만 가고 이럴 때 다 여기서 투표하는 겁니다. 자.
와, 이거 소란가요? 달팽이. 음, 음, 안 먹었어. 스윗하다. 음, 딱 이, 이 단데구나. 그 와인. 약간 시큼한 맛이. 스테이크는 어때요? 맛있어요? 음, 좀 짠 것 같아요.
틀리다. 아.
이것도 십오 있잖아. 이, 이 색도 괜찮다.
음, 십오.
아니, 이 색도 괜찮다. 이거보다 이 색이 더 나은 것 같아, 이 색.
그래요? 이거 십오를 사고 점퍼는 거기 가서 사는 게 나을까?
응, 응. 빨리 계산해. 이거 앞으로 나가야지, 계산.
계산 앞인가?
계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총 네 개예요?
아니지.
세 개잖아요.
이거는 아빠 거, 아빠 거잖아. 이거 빨간 거 말고. 이거 똑같은 거네?
네, 똑같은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써.
되게요?
Tu restes près de moi, s'il te plaît.
얼만데, 천?
가지고 건물이 들어오게 되면은 생활 폐수를 버려야 되는데 그냥 집 옆으로 버리면은 고여서 썩어서 악취가 나거든요. 그래서 프랑스는 천오백 년대에서부터 길이 만들어지기에는, 만들어지기 전에는 하수도를 꼭 만드는 작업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지금 저희가 다니는 이 파리의 모든 길 밑에는 그래서 하수도가 있는데 이 길 넓이와 똑같은 하수도가 있습니다. 높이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엄청나게 높고 깊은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 하수만 하는 게 아니라 홍수가 나게 되면 강폭이 좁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거슬러 올라오죠. 그럼 파리의 모든 길에 이 길 넓이와 삼 미터에서 사 미터에 달하는 하수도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오분의 일도 안 차 있어요. 근데 강이 올라오게 되면은 그 하수도로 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범람하지 못하게 이 모세혈관처럼 퍼져 있는 하수도에 물을 전해주면서 그런 저장고 역할도 하는 곳이 바로 파리의 하수도이고, 그래서 그 파리의 하수도를 배경으로 영화도 많이 만들었죠. 우리가 아는 레미제라블의 그 장발장이 여기로 통과해서 도망가기도 하고, 미션 임파서블에서는 톰 크루즈가 하수도에서 보트를 타고 도망가기도 하고. 자, 이제 심호흡 한번 하세요. 메달이 여덟 개 나온 곳이에요. 여덟 개.
와.
말이 여덟 개지 진짜로요. 금메달 하나 따기도 얼마나 어려워. 숨을 많이 쉬세요. 이 국회의사당에서 이제 결판을 난 거예요. 루이 십육 세를 죽인다 안 죽인다.
응. 오르대 미술관.
정원.
저도 이제 지갑 따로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지갑도 여기서는 주머니에 넣어요. 이 안주만 딴 데도 가방에도 안 넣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절대 사람이
아, 하늘 푸르다. 왼쪽이 콩코드 광장.
그리고 여기 앞에 지금 이제 깃발 펄럭이는 거 보이죠?
예.
네.
직진하면은 엄청나게 또 화려해요. 나는 그 저도 지금 다 둘러보고 싶어. 그럼 저 문 나가서 좀 나가면 방송광장이라고 있어요.
이쪽.
프랑스에서 가장 화려한 광장이에요.
광동 광장.
그래서 크리스마스도 잘 돼 있고요. 가장 비싼 보석 매장과 다이아나비가 그 방송광장에 있는 호텔에서 나오다가 결국 죽게 돼요.
아,
그래서 모차르트가 살았던 집도 있고 뭐 모든 시대 보석 매장들이 다 돼 있는 곳입니다.
네.
소매치기 당할 일도 없어요.
<laughs>
아, 이렇게 다녀야 돼. 엄마가 막 찾으러 돌아다녔어, 막.
왜요?
잘 골랐지?
어, marche gourmand.
여기서 제일 나은 걸로.
오,
여기서 이렇게 먹는 거 봐. 아, 여기.
와, 시장이네.
음.
레스토랑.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사 먹자고.
예.
그래도. 아이고, 또 온다.
뭐가요?
알람이. 약 먹으라고.
오, 프랑스의 놀이동산. 각종 스카프, 뭐, 먹거리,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그
크리스마스 대관람차 있고. 여기가 크리스마스 뭐라고 했죠? 거리가?
거리. 크리스마스 거리.
여기가 크리스마스 거리예요? 네? 어떤 거요?
따끈하게 마시는 거. 여기, 여기 있네요.
따뜻한 거요? 전 다 맥주 같은데요?
아닌가 봐.
네?
뭐야, 여긴 아닌 것 같아. 아빠, 아빠 어디?
저기 밤, 밤 보고 계시.
아, 안 먹고 싶은데.
아빠 뭐 사러 갔어? 어디 있어?
저기 밤 보고 계시는데.
셀린느 가방 하나 살라 그러거든. 한번 해보고 된다 그러면 사게. 네 장이면 백 유로잖아요. 또 그렇습니다.
와. 와.
우리 어머니에 어울리는 거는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생로랑. 이건 없을 거야. 이거 보면은 생로랑 들고 다니면 다 쳐다봐요.
와.
근데 한번 매보셔야 돼요. 그냥 바- 들어보셔야 돼요. 어깨를 그냥 편하게 매셔도 되고 아니면 크로스로 편하게.
아, 크로스 아니면
길게 늘리면 되지 않아요?
네. 네. 이게 이게 신상이야. 손대. 아니요. 악어 가죽 텍스처 있거든요. 남들이 보면 천만 원으로 보이는데 이거 한 싸요. 보통 이거 한 이천 유로 정도 해요. 이천백 유로. 이것도 이것도 이런 종류 있어요.
이천 유로래.
근데 내용 말하려면 이거 드셔야 돼요. 웬만, 웬만한 남자들 못 견뎌내.
그러니까 내가 이게 눈이 땅바닥일 때 만났다니까.
씀씀이도 크고 남자들이 씀씀이도 크잖아.
선생님, 내가 눈, 눈이 밑바닥일 때 만났다니까.
그러니까 결혼한 거야.
프랑스의 리옹역. 티지비 기차를 이제 타러 갑니다. 이제 스위스로.